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융합교육연수 강사 이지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뉴스 헤드라인으로 보는 사회 이슈, 마지막 차시 word cloud로 보는 사회 이슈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네, 앞서 작성한 코드를 사용하여 뉴스 제목과 뉴스 요약에서 형태소를 분석하여 빈도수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지금 할 코드는 일 차시와 이 차시에 했던 코드가 네, 섞여 있고요. 자, 먼저 라이브러리 import 보겠습니다. 첫 번째, HTTP 요청을 보내기 위한 라이브러리 request를 import 할 거고요. 두 번째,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기 위한 라이브러리 레를 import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네, XML 데이터를 parsing하기 위한 라이브러리 엑스엠엘 점 이트리 점 elementTree를 parsing하겠습니다. 네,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한국어 형태소 분석기, 네, 우리는 오케이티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소의 빈도수를 계산하기 위한 라이브러리를 import 하겠습니다. 네, 코드를 보시면 일단 처음에 네, OKT 변수에 OKT 객체를 생성하여 할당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URL 변수에 구글 뉴스 RSS feed의 유알엘을 저장합니다. 네, 이 유알엘은 한국어 뉴스 feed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 다음에 headers dictionary에 HTTP 요청 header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request 점 get method를 사용하여 지정한 유알엘에 get 요청을 보냅니다. 응답 객체를 이렇게 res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et 점 fromString method를 사용하여 응답 텍스트를 엑스엠엘로 parsing하고 root 요소를 root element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자, root element 점 iter, iter method를 사용하여 엑스엠엘의 아이템 태그를 반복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말이 여러분들 좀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자, 여기 이제 아이템이라는 태그가 있고 이 아이템 태그 안에 각각 하나의 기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아이템 태그 안에 타이틀 태그를 가서 가지고 올 거고, 링크 태그 안에 링크 데이터가 있고 어, description 태그 안에 이렇게 description, 요약, 뉴스 요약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데요. 우린 여기서 어, 타이틀, 링크, public date 이렇게 description 이렇게 다 있는데 우리는 타이틀과 description 이것만 가지고 온다는 의미예요. 네, 이 차 시에도 했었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면 이 차 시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듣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태그 아이템, 이 아이템은 여기서 아이템은 이 아이템을 의미합니다. 보이시죠? 네, 그리고 네, 타이틀 리스트와 description 리스트라는 빈 리스트를 생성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for loop를 사용하여 각 아이템 요소에서 타이틀과 description 태그의 텍스트를 추출하겠다. 다시 보시면 자, 여기 아이템 들어가서 타이틀과 description 태그의 텍스트 내용을 추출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타이틀 리스트에 추가하겠다. 네, 타이틀 리스트의 제목을 추가하고 자, 그 다음에 re.compile을 사용하여 한글 외의 문자를 제거하는 정규 표현식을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desc, description 내용을 추가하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한글점 sub method를 사용하여 뉴스 요약에서 한글 외의 문자를 제거하고 description 리스트에 추가하겠다라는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명사만 추출하겠습니다. 그래서 noun list라는 빈 리스트를 생성하고요. 자, for loop를 사용하여 타이틀과 네, description 리스트의 각 요소에서 okh.nouns method를 사용하여 명사만 추출하겠다. 자, 그리고 추출한 명사 중 길이가 일보다 큰 명사만 리스트에 추가하겠다는 말이고요. 자, 여기서는 타이틀에 있는 명사를 추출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description에 있는 명사만 추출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카운터 클래스를 사용하여 noun list의 요소 빈도수를 계산합니다. 자, 그리고 네, 프린트를 해주겠습니다. 자, 결과값을 보시면은 자, 이게 이 단어마다 몇 번 언급됐는지 빈도수가 여기 뒤에 숫자입니다. 뉴스, 조선일보, 한겨레, 동아일보, 트럼프, 서울 이런 식으로 단어와 명사와 그리고 빈도수가 이렇게 출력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 빈도수를 이용해서 빈도수에 따라서 카드 뉴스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라이브러리 import는 어, 기존에 다섯 개를 이렇게 다섯 개를 처음에 코드 생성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달라진 게 뭐가 있죠? 추가로 지금 들어온 게 이 word cloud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word cloud를 생성하기 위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코드도 달라진 건 없어요. 다 그대로 네, 사용하시면 되는, 되고, 자, 추가로 지금 바뀐 게 무엇이냐면 여기에 지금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자, word cloud 이제 만들 건데요. 이제 폰트, 폰트는 나눔 고딕으로 할 거고, 다음에 가로 사백, 세로 사백, 스케일 이 점 영인데요. 그리고 max font size는 이백오십입니다. 가장 큰 폰트 사이즈는 이백오십이고요. 자, 그리고 generate from frequency method를 사용하여 빈도수를 기반으로 word cloud를 만들겠다라는 코드고요. 자, 그 다음에 to file method를 사용하여 word cloud를 이미지로 저장하겠다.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네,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아웃풋에 이렇게 뜰 거예요. 자, word cloud로 만들어졌다 라는 의미고요. 이건 한번 직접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코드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시키면 네, 보시면 잘 실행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가 뜰 거고요. 그러면 이 이미지 파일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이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에 새롭게 생겼습니다. 네, 우리는 뉴스 word cloud 점 피엔지라고 이제 더블 클릭해서 보면 네, 이런 식으로 word cloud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실행할 때 주로 폰트 부분에서 에러가 많이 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네, 나눔 고딕 점 티티에프까지 써주시고요. 이제 이 폴더 안에 이렇게 나눔 고딕 점 티티에프 폰트까지 같이 들어 있어야지 이제 실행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눔 고딕 이렇게 점 티티에프, 제가 피피티에는 네, 이렇게 나눔 고딕으로만 했는데 뒤에 점 티티에프라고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폰트도 다운받아서 여기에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뉴스 word cloud 점 피엔지 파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빈도수가 높은 순서대로 글씨가 크고요. 뉴스 데이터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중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우리 우리나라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폰트는 이제 네이버에서 네이버 글꼴 모음 검색에서 나눔 글꼴을 선택해서 설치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 여기 링크로 직접 접속하셔가지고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더블 클릭을 해서 이제 설치 버튼까지 눌러야지만 글꼴이 설치가 되고요. 네, 결과 이미지가 바르게 뜨지 않을 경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폴더, 이 파이썬 파일이 있는 폴더로 복사 이동한 다음에 네, 코드를 이런 식으로 경로까지 복붙해서 해주시면 네, 실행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